유재문 중앙으로 넣어줬습니다. 힐킥 가라이사로 빠졌고 에드가 힐킥 오른쪽 슛 들어갑니다.
잘 빠졌어요. 슛! 골!
선제골 뽑아내는 대구FC.
아, 기가 막힌 에드가의 패스 이후에 침착하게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김대원의 기가 막힌 마무리까지 나오면서 대구가 원정에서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김대원 선수도 나이는 어린데 요즘 최근 들어서 득점을 터뜨리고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데 오늘 경기 또 첫 번째 꽃을 피웠습니다.
와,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대구가 주도권을 잡고 밀어붙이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장면에서 작품 하나를 만들어내면서 첫 번째 꽃을 피웠습니다.
191cm의 세징야 오른쪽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자, 터치라인 근처에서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장성원의 크로스 헤딩 들어갑니다.
잘 올라왔어요. 헤딩! 골!
에드가!
아, 장성호 데뷔 전에 데뷔 어시스트를 하네요.
아, 장성원 선수는 본인이 득점한 것처럼 기뻐하면서 안드레 감독과 포옹을 했고 에드가의 추가골이 나오면서 대구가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감독 기분 좋겠어요. 지금 본인이 지금 투입을 시켰는데 첫 번째 어시스트를 또 첫 번째 데뷔전에서 만들어냅니다.
에드가의 시즌 세 번째 골, 그 높이를 충분히 활용했었던 에드가.
페널티 박스에서 에드가에게 이런 공간을 허용하면 치명적인 결과를 맞이할 수 있죠.
아, 지금도 세징야가 오버래핑.